더불어민주당 소확행 공약 열여덟 번째, 이재명은 근절합니다. 파란색 바탕의 포스터에 보이스피싱 뿌리 뽑겠습니다 라고 써 있고요. 낚싯바늘에 걸려있는 통장이 보입니다. 통장 안에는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. 특별사법경찰단 전국 확대, 불법 사채업과 기획부동산 단속에서 큰 성과를 냈던 경기도 특사경 전국 확대해 강력 단속, 발신지가 어디라도 추적, 빅데이터 기반의 방지기술 개발, 경찰 전담 인력 확대, 해외 수사기관 및 국제금융기구와 협력 강화, 금융회사와 통신사 책임 강화, 보이스피싱 의심 계좌 지급 정지, 대포통장 인출 제한, 통신사 스팸 안내 앱 대응 시간 단축이라고 써 있습니다.